네, 발자입니다. 비트코인이 급락세를 거듭하고 있죠. 고점 대비 40% 정도 하락한 상태고요. 현재 한 7만 1600 테더 정도. 대표적인 비트코인 자산을 모으는 투자기업인 스트래티지 평균 매입 단가가 7만 6천 달러죠. 이분들이 보유한 물량이 71만 3천 개, 약 535억 달러고요. 이분들도 뭐 순수한 대출 없이 이거를 보유하는 게 아니라 가진 비트코인을 다시 담보를 넣어서 레버리지를 일으켜서 분명히 샀을 테고, 최소한 20%에서 30% 추가 담보를 넣고 빌렸을 테니까 7만 6천 테더니까 아마 6만 테더 전후면은 트리거가 작동하게 빌리지 않았을까 보여지는데, 대략적인 비트코인 반감기가 24년 4월경이었죠. 그리고 다음 반감기가 28년 4월경이었고, 그 중간 시점에 4년 주기론에 따라서 2006년에 조정 및 재축적 기간이 발생한다고 25년부터 계속 얘기가 돼 있는 상황이었고요. 이게 어떻게 뭐 정치적 이슈나 지정학적인 리스크를 따라서 많이 내려온 상황인데, 이거는 지금 월봉 차트고요. 비트코인 보면은 24년 이쯤이죠. 24년 이쯤에서 한 6만 테더 정도 바닥을 지지했었고요. 현재 7만 1,500 테더 정도죠. 거의 뭐 2024년 반감기 그 기간 가까이 거의 다가온 듯 보여지고요. 사실상 아직 한 1만 테더는 위긴 하지만 7만 6천 테더에 일부 약간 매수했고요. 뭐 매수한 금액은 얼마 되지 않습니다. 뭐 1000테더 정도밖에 매수를 안 했으니까 절대로 레버리지나 그런 걸 사용해서 매수한 건 아니고요. 6만 선에 매물대가 많이 있으니까 여기를 지지를 하겠죠. 만약 여기를 지지를 하는데 이 지지선을 이탈을 하게 되면 6만 테더를 이탈하게 되면은 스트래티지나 기업에서 보유하는 어마어마한 물량이 쏟아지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지점인 걸로 보여지고, 6만 테더쯤이 만약에 이 지점이 깨진다, 이탈한다 그러면은 2만에서 4만 테더 사이까지도 하락할 수 있는, 만약 그런 상황이 생긴다 그러면 주식시장도 어마어마한 영향을 받겠죠. 전 세계 가상자산 시장들이 굉장히 충격을 받을 거고요. 현물 시장 역시 충격을 받을 테고, 일단은 제 계획은 그렇습니다. 일단은 뭐 매달 일정 금액으로 펀드식으로 매수를 할 거고요. 물론 그 금액은 주식 공모주라든지 이벤트 투자로 나오는 수익들 쓰고 남는 자산들을 모아서 매수를 할 거고, 절대 레버리지는 사용하지 않을 거고요. 스트래티지 내에는 뭐 이분들 굉장히 똑똑한 뭐 금융학사라든지 수학자들, 물리학자들, 대단히 똑똑한 사람들이 모인 기업 집단인데, 지금 사도 이분들보다는 훨씬 싸게 살 수 있다.
코인이나 주식이나 뭐 이런 시장들이 항상 그런 것 같아요. 오를 때는 한도 끝도 없이 오를 것 같지만은 떨어질 때는 바닥을 알 수가 없는 거. 그 공포를 이기는 게 나중에 수익으로 돌아오긴 하죠, 사실상. 물론 완전 소멸이 돼서 사라질 수도 있으니까 인생을 승부 보겠다고 네, 그런 투자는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고요. 없어져도 그만인 돈은 없지만은 그나마 매달 매달 이건 없어도 돼 하는 자산으로 꾸준히 매집한다 보면은 어떤 결과가 오겠죠. 네, 영상이 도움이 되든 안 되든 네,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. 네, 고맙습니다.